최근 정부가 미국 조지아주에서 발생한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 불법 체류자 단속 사건과 관련해서 재외국민보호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은 한국인 삼백여 명을 포함한 사백칠십오 명의 구금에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사안의 신속한 해결을 위해 직접 미국 행정부와 협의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외교부 장관이 본부장을 맡는 재외국민보호대책본부를 설치하고 본부와 재외공관이 긴밀히 협력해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조 장관은 외교부 고위급 관계자를 현지에 파견하고 필요시 직접 미국 워싱턴을 방문해서 미 행정부와 협의하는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의 법 집행 과정에서 우리 국민의 권익과 대미투자 기업이 경제활동이 부당하게 침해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며 외교부의 총력 대응을 직접 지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외교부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했으며 외교부는 산업통상자원부와 경제단체 등과 긴밀히 소통하며 총체적인 대응을 해나갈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